한 건 했어요.
아, 엄청 맛있어.
이거는 정말로 장난이 아니고 굉장히 맛있었고요.
나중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드시기를 강추하는 바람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편의점 음식 조합 편음조 이 탄입니다. 네, 제이 화도 제일 편에 이어서 라면을 이용한 음식인데요. 한국 사람들이 라면을 사랑하는 만큼 라면에 대한 레시피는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나와 있는 라면 레시피들은 아, 라면의 본질인 간단함을 깨버린 좀 복잡해요. 라면 음식들이 만들기에. 그래서 라면의 본질을 잃어버렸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음식은 라면의 본질인 간단함을 잃지 않으면서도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새롭고 맛있는 음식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 일단 편의점으로 가서 가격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오늘 메뉴의 주재료인 음식을 사러 편의점에 왔는데요. 네, 오늘 메뉴의 주재료는 바로 이 편의점 어묵탕입니다. 이게 오뎅 한 그릇이라고 적혀있죠. 오뎅은 일본말이에요. 일본말이라고요. 어묵 한 그릇이라고 적어야죠. 그리고 닭, 닭도리탕도 안 돼요. 닭볶음탕이라고 해야 되고 스키다시, 야, 닭광 그런 게 문제인 겁니다. 아무튼 이게 가격이 이천오백 원이에요. 네, 가격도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합니다. 네, 이렇게 저렴한 가격에 어묵탕 한 그릇을 사주고요. 본인의 기호에 맞는 라면 하나를 고르셔서 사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 재료들을 갖고 이제 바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묵 한 그릇 이천오백 원에 샀고요. 또 라면도 저렴한 스낵면 이 오백 원짜리입니다. 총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에 <laughs> 뭐야. <laughs> 네, 오늘 도와주러 후배 갔습니다. 이게 너무 간단하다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이거 김원규 생각 너무 안 했는데? 이거 너무 대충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게 대충 생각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물을 이 컵에 한 컵 반 정도를 더 넣겠습니다. 조금 한 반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반. 자, 면을 넣겠습니다.
벌써?
오! 오!
어, 깜짝이야.
허!
<laughs>
조금 시원한 너구리?
시원한.
어, 너구리 맛은 나는데 좀 매운탕 같이 칼칼한 어마어마한, 그리고 어묵까지 들어있는 엄청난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맛있지?
이 정도면 처음에 시작할 때에 비하면 이 정도면 개성공적이네.
얘는 훌륭하다니까. 어, 훌륭하다니까. 이렇게. 아, 나 기대돼. 국물이 너무 맛있었어. 아, 엄청 맛있어.
이 정도예요.
음, 어묵이랑 하나 같이 먹어봐. 근데 진짜 국물 맛이 시원하다니까요.
맛은 있어요.
맛있죠?
이 정도면 합격, 합격.
합격이죠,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제가 해먹으라고 추천할 만해요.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나 진짜 평범한 라면 먹고 싶지 않을 때 이렇게 먹을 것 같은데? 다음부터는.
아, 국물이 갑이다 이거 진짜.
국물 진짜 맛있어요, 이거.
아, 괜찮아.
<laughs> 맞죠? 이거 먹어봐야 돼요. 국물이 오져요.
형, 한 건 하셨어요.
맞지?
한 건 했어요.
맛있지? 아, 진짜 맛있어. 아까 솔직히 이거 사오면서 좀 걱정했거든요. 현준이랑 저랑.
방송 망했다.
어, 방송 많이 했다. 이거 너무 대, 너무 대충 생각했다 우리가.
이 회에서 끝이다. 끝나지 않습니다.
근데 나는 진짜 대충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가격 대비 맛있는 라면, 평범한 라면이 아닌 맛있는 라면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맛이 좀 평범할까봐 걱정했는데, 아, 아니에요. 국물 맛이 진짜 끝내줘요.
얼굴 연기 갑.
아, 맛있어.
자, 국물이 국물이
국물이 진짜 끝내줘요.
갑이다.
아. 자, 식사 끝!
안녕하십니까, 홍경 후배 양현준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사러 갈 때는 아, 오늘 방송 망했다, 이 회에서 이제 편음조는 끝이다 하고 이제 너무 막 망했다고 하면서 하면서 가고 있는데, 집에 와서 막상 끓여봤더니 이거는 정말로 장난이 아니고 방송이니까 이렇게 하는 말이 아니고 굉장히 맛있었고요. 다음에 한 번 더 먹고 싶은 그런 맛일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맛있게 잘 먹었고 저도 여러분한테 홍경처럼 똑같이 한 번쯤은 해드시면 좋겠다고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네, 어묵 쟁반 라면 리뷰입니다. 아, 솔직히 저 스스로도 걱정을 했고 다른 사람이 볼 때도 걱정을 했어요. 근데 오늘 끓여서 먹어봤는데 와, 국물이 엄청 시원해. 너구리 맛이 나는데 국물이 좀 너구리 좀 매콤한데 이거는 좀 깔끔하고 시원한 좀 매운탕을 먹는 느낌? 그래서 저는 이거 오뎅 한 그릇, 이거 이천오백 원에 스낵면 오백 원, 이거 삼천 원 가격에 이 가격에 이걸 먹었다는 것에 엄청난 만족을 하고 있고, 여러분도 해드시기를 저는 추천하는 바입니다. 네, 오늘 어묵 한 그릇에다가 스낵면 섞어서 만든 어묵 쟁반라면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 나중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드시기를 강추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편의점 음식 조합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주 토요일 열 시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